0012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남광토건입니다. 남광토건, 은 동사는 국내외 발주처로부터 토목 및 건설공사를 수주하여 시공하는 도급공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수행 중인 사업은 크게 토목사업, 건축사업, 주택사업, 해외사업으로 나뉨. 해외 및 국내에서 다양한 주거시설 공사를 하며 선진 노하우를 축적해온 동사는 아파트 브랜드 호스토리를 통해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주거문화를 펼침. 한국전쟁을 겪으며 피폐해진 나라의 철도, 항만, 도로, 교량 등의 재건사업의 일익을 담당, 국토개발을 견인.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국내 및 중동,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등 해외 현장에서 토목, 건축, 주택사업 및 기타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동사의 부문별 매출은 공사 부문, 철강재 및 상품 매출 등의 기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국내 매출 비중이 큰 편임. 대시 2022년 시공능력 평가액은 4,954억 원으로 도급순위 64위를 기록하였으며 종속기업으로 철골 제조업을 영위하는 남광NK, 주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국내 건축 및 토목 부문의 기성실적이 확대된 가운데 해외 공사 현장의 양호한 성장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 및 지급 수수료 감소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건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및 순이익률 하락 대시 국내 건설 투자 회복 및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 정책으로 신규 수주 증가가 기대되며 풍부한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기성실적이 확대되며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2년 12월 23일 기준 장마감 남광토건의 시가총액은 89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남광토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817위입니다. 남광토건의 상장 주식수는 982만 9,014주입니다. 남광토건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남광토건의 PER은 5.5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6.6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6.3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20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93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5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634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7배, 9,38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8번지억 원, 152억 원, 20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39번지억 원, 138억 원, 217억 원입니다. 남광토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12번지 24%이고 유보율은 154.54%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13.69이며 전일 대비해서 43.04-1.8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91.25이며 전일 대비해서 23.77-3.32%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광토건의 2022년 12월 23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9,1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9,630원보다 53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9,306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남광토건의 종가는 9,100원이며 주가가 남광토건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광토건의 종가는 9,100원이며 주가가 남광토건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3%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남광토건은 거래량 11만 2,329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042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41,828주, 신한금융투자에서 9,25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8,245주, 한국증권에서 6,738주, NH투자증권에서 6,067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31,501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14,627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3,533주, 한국증권에서 9,849주, 신한금융투자에서 8,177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3,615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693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남광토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